네, 동화 배우님, 백형훈 배우님 사이에 에녹 배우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예, 필석 배우님, 재범 배우님이 가운데로 부탁드릴게요.
괜찮아.
네.
칼라가 맞나? 칼라가 맞나?
네, 칼라를 맞춰서, 네네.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 좌측 한번 봐주십시오. 네, 우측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정면 보시면서 쓰릴미 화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요?
네, 쓰릴미 화이팅 한번. 네.
선창.
현장 제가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쓰릴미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희 잠시만 네, 무대 뒤에서.